핌과 짐에 대하여. 이제야 왔습니다. 끊겼다 흐르는 실개천타고 남실대는 봄바람에 돛대도 없이 보고픈 마음을 흰 구름에 싣고 눈가가 뜨거워집니다. 까닭 없이 눈앞이 흐려지는 것은 반가움 때문인가요? 서러움 때문일까요? 잔 떨림이 입술에 매달리는데 활짝 벗었습니다. 풋풋한 꿀 젖가슴 옷고름 풀고 터질 듯한 노란 속살 내보이며 타오르는 가슴 억누르지 못해 가야만 한답니다. 만나서 행복한지 얼마나 되었다고 아픔 안고 떠나야 하는 무정자리에 갓 애기 울음소리 소복히 쌓여있는데.